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인사드립니다.
이문비!
자, 제주도에 와서 첫 식사를 하러 오는데 저는 왜 제주도만 오면 비가 올까요?
이게 나야?
응.
이게 왜 나야?
너니까.
야, 왜 너만 예쁘게 그려? 나 개대충 그리고.
아, 나 귀가.
야,
어때? 너랑 나.
야, 이거 너무 빈부격차가 심한 거 아니야? 머리숱 보충해 빨리. 쌍꺼풀 그려 빨리.
진짜 서로 하고 싶은 거를 그리는 거야.
응. 안 본다. 진짜 보지 마라.
니 보면 죽여버릴 거야. 아, 너무 미안해. 너무 말 세게 했다.
어, 미안해.
너 보지 마리.
안 본다고. 잠깐 기다려봐.
아, 보지 마리.
안 본다고. 하나도 안 보여. 나도 얼추 다 한 거 같아.
다 해야지, 얼추가 아니라.
다 했어.
너 되게 수정하고 있는데 무슨 소리야.
아, 잠깐만. 그러면 1분만 1분. 됐어, 됐어. 나도 다 했어.
다 했어?
응.
하나, 둘, 셋.
둘, 셋.
뭐야?
뭐야?
뭐야, 너?
뭐야?
야, 너 진짜 이상한, 뭐야, 이게? 뭘 하고 싶은 거야, 너. 안 보이잖아.
야, 자리가 굉장히 좁았어. 여기를 이렇게 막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야, 내가 진짜 좋았어.
야, 넌 뭘 그린 거야? 말 타는 거, 말한테 먹이 주는 거를 그린 거야?
소인데?
소야?
소한테 당근 주는 건데, 근데 소한테 당근을 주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
얘 할 수 있는 것만 쓰는 거야.
응.
당근 진짜 좋아해, 너 이렇게 되면.
주고 싶어. 근데 줄 수 있는지 모르겠어.
나는 일출 보는 거야.
성산 일출봉 가서 일출 보기?
일출을 보는 거야.
너가 되겠어?
아니, 성산 일출봉이 아니어도 일출을 보는 거라고.
되겠어?
그리고 이거 사진 찍는 거야. 나 이거 폴라로이드 카메라 가져왔거든.
되겠냐고. 아니, 되겠냐고.
폴라로이드 카메라 가져왔다고.
네가 되겠냐고.
폴라로이드 카메라 가져왔다고.
가져온 건 알겠는데 네가 되겠냐고.
칭찬하라고.
아니, 네가 되겠냐고. 성산 너
되겠지. 폴라로이드 카메라 가져왔다고.
우리 바다가 아니야? 우리 숙소가.
아, 근데 가져왔다고.
아니, 근데 그거 알겠는데. 와, 얼마나 맛있게요.
맛있겠다.
야, 아니, 너 내 이빨. 이 캐리어 중에 일주일치와 3일치. 그치. 화요일부터 월요일까지.
화요일부터 딱 일주일 있는 거.
딱 일주일 있는 짐과 3일 있는 짐의 캐리어거든요. 둘 차이가 좀 나죠?
아마 얘가 일주일 있는 거고 얘가 <laughs> 3일 있는 캐리어일걸?
<laughs> 이렇게 맛있는 조식을 갖다 주십니다.
둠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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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짜. 어쩌.
자, 초보 운전 유다은 씨의 운전 연수를 하고 있는데요.
길을 너가 알려줘야 돼. 내가 지금 내비게이션까지 볼 만한 상황이 안 되거든.
어. 차선 따라서 쭉 가세요.
뭐 한 거야?
이곳은 비밀의 숲.
무서웠어.
그니까 비가 아침에 어제 밤이랑 아침에 진짜 많이 와서 걱정했는데 비가 하나도 안 와서.
근데 지금 약간 촉촉해가지고 좀 괜찮아.
응, 촉촉하니까 기분도 좋고 그럽니다.
이걸 쳐다봐.
진짜? 헐. 아! 잘 먹는다. 나도 또 줘야지. 응.
봐봐.
더 달라고 저 못돼 먹어.
승질 내는 거야 지금. 다 가미 당근을 하나만 줘? 당근 슬라이스도 줘?
먹고 또 저거 긁는 거 아니야? 봅시다 어디 한번. ASMR? ASMR?
근데
저거 승질 들어온 거 봐봐. 저 애기한테 뺏길까 봐.
야, 제가 와서 나한테 몸통 박치기 해서
너 똥 튀었어?
똥 튀었어.
너가 애기한테 당근 주니까 화난 거야, 저 염소가.
엄마야, 얘네 너무.
애기야, 너 먹어, 너 먹어. 빨리 먹어, 먹어, 먹어. 옳지, 옳지. 어.
너 거기서 유인해. 내가 저 애기 줄게.
누구 애기야 또 있는데?
여기, 여기.
야, 얘 근데 얘 못 먹는데? 너도 먹어, 너도 먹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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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야, 얘는 진짜 귀여워.
어, 귀여워. 어머.
어떡하지? <laughs> 나 어떡해, 나 무서워.
어떡해.
잠깐, 잠깐.
이은비가 실수한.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됐다.
어머.
내 던진. 미친 거 아니야, 저거?
어머.
아, 도망갈래, 무서워.
무서워.
장화 안 신고 왔으면은 신발 다 망가졌어.
빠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너무 개다리 춤 추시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그건데요? 그건데요? 플리에.
웅차 웅차 뿌뿌뿌부 뿌뿌뿌뿌뿌뿌뿌뿌 웅차 뿌뿌뿌뿌.
한국무용이 됐는데요? 사사게요, 사사게요, 신조 사사게요. 때리리 리리리 나 이렇게 귀여운 소품샵, 나 제주에서 이렇게 귀여운 소품샵 처음 와봤어.
이것 봐.
야, 그래. 그래, 봐봐. 이게 진짜 좋은 향, 그거라 했어. 인센스가. 이런 게 좋은 거라 했어.
그래?
어.
좋은 거 알아보는구만.
스님이 이게 좋은 거라 그랬어. 야, 미치겠다.
야, 개 귀엽지 않니?
지금 여기. 야, 미쳤다, 그냥. 어, 쉣.
어떡해?
큰일 났다, 나 지금. 양말이 너무 귀여워서 <laughs> 치워버려. 너무 귀여워. 초보자 양말 타는 것. 어, 야, 진짜 괜찮다. 괜찮다.
진짜?
어, 나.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겠다. 너무 재밌겠다. 이 말은요, 제 탄 말은 저기 멀리 있는데, 근데 쟤는 당근한테 관심이 없어가지고 저를 모셔준 애한테.
어머. 야, 너무 대충 준 거 아니야?
아니, 얘가 가져갔어.
얘가 내가 탄 말이고 금이 A3래 A3.
야, 넌 안 주잖아. 너 왜 놀려?
아니야, 얘가 못 먹는 거야.
이건 청포도 샴페인 빙수랍니다. 샴페인 이렇게 부어서 먹는 거거든요. 이거는 나중에 또 부어야지. 먹다가. 이 카페가 너무 예뻐요. <laughs> 아, 근데 진짜 카페가 장난 아니야. 너무 좋아.
제가 두 분 뭐 코디랑 너무 예뻐서 얼굴은 정면 안 나오고 옆모습 멀리서 찍어서
아, 네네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왜냐하면 그래서 이러면은 되지 않을까요?
어!
<laughs> 예.
저 이거 보내주시면 안 돼요?
이거 저희도 보내주시면 네.
예, 예, 보내드릴게요. 예. 마음에 드는 걸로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이 찍으신 것도 보내주시면.
예, 맛있게.
진짜 맛있어요.
망고 먹어야 될 것 같아.
진짜 맛있어요.
야, 이거 망고 먹어야 될 것 같아.
진짜 맛있는데요? 장난 아니야. 그냥 미쳤어. 이번엔 망고 빙수입니다.
예?
너 무슨 짓을 한 거야? 내 허브한테? 다 봤어?
어? 씹어봐.
진짜 향이 진해, 근데.
이렇게 봐.
아이.
여러분, 저희 날씨 요정인가 봐요. 지금 날씨가 엄청 좋아졌어요. 아까는 비가 오고 난리를 치더니 지금 날이 너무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온 곳은 바로 용눈이 오름인데, 용눈이 오름에는 용이 있는 게 아니라 말이 있대요, 여러분.
말눈이 오름 아니야, 그러면?
어쨌든 지금 말이 있었던 데까지 올라왔는데 말이 없어졌거든요.
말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laughs> 이거 되게 예쁘다. 야, 우리 인간 핀터레스트다. 자, 저희의 용눈이 오름 성공했나요? 말을 못 봤어. 말은 없다.
말은?
말은 가자고. 말은 니니니. 말 오라고 말머리까지 했는데 말이 니니니.
근데 너 옷이 벗겨져. <laughs> 이게 무슨 핀터 감성이야.
하하하하. 해야 되겠어요. 하나, 둘, 셋. 개만족, 개만족. 딱새우나 먹자.
개정나. 사진 찍어야겠다.
귀여운 카페에서 송아지 쿠키랑 송아지 롤케이크랑 그래놀라 요거트 볼이랑 말차 쉐이크 시켰습니다. 소야, 여기 놀러 오면은 당근 줄게.
근데 소가 당근 먹어, 은비야?
몰래 밥 먹자. 간식 먹자. 간식, 간식. 물 먹자.
안 오는데.
보살장 가자. 맛있겠다. 오늘 저희의 일정은 빈티지샵 털기.
빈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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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털터리 빈털터리 빈털터리.
오늘 빈티지샵 투어하는 날이었는데 생각보다 가운데 우와, 아 여긴가 보다.
우와.
감사합니다. 이거 귀엽다. 이게 더
뭐해?
너무 더워서 나시를 하나 좋아해봤는데 너무 귀엽거든요?
나 여행 가요. 나 갈래. 딱 그 컨셉이지.
안녕. 나 이제 갈게.
<laughs> 그래.
그래서 진이나 이런 이제 그런 걸로 입어야지.
진.
진에다가 딱 해서 그렇지.
<laughs> 갑자기 나왔어.
이렇게 코디를 해야지. 그렇지. 이렇게 코디해서 이렇게 딱 뒤를 보면은 다르지.
레이어드.
그냥 말하면 바로 나오는겨?
갑자기 청바지 뿅 나오고.
청바지 뿅. 귀엽고.
그러니까 색깔이 이 색이 눈에 띄더라고. 사진 보면 사진 결과물 괜찮을걸? 지금 이 컬러로 해서
맞아요.
지금 이것도 예뻐요.
자, 이걸로 해서 사진으로 바꿔.
저희 어쩌다가 첫 번째 빈티지 샵에서 뭐 되게 가볍게 하나씩만 샀지만 2시간을 놀아버렸거든요, 사장님이랑.
Good. Good. 진짜? 2시간이나 놀았어? 야, 나 태어나서 안 입어보는 옷들을 입어보고 약간
사장님이랑 2시간이나. 2시간이나 놀았어요.
재밌는 경험이었어.
여기 너무 좋고 일단은 공간이 좋고 사장님 너무 재밌으시고 보자마자 반겨준다.
분위기가 너무 예뻐. 앉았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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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귀여워.
어떡해. 맞아. 히히. 내 거. 마리아, 너는 왜 이렇게 성격이 좋니? 너 ENFP니?
둘 다 ENFP.
너는 ENFP구나.
처음 보는 사람을 제일 좋아해.
아, 진짜요?
그런 것 같아요. 아까보다 좋아함이 좀 덜해졌어.
집 지키는 클래스.
저희 이번에는 아까 제주 창고 사장님이 소개시켜주신 카페 겸 꽃집 겸 옷도 파시는 곳을 한번 놀러 와봤습니다.
렛츠 고도리! 와,
우와.
골목 감성이네.
응. 우와. 짱 예뻐.
우리 30분 있다 가자. 이거 어때? 예쁘지?
예뻐.
약간 나랑 잘 어울려, 이것 봐. 빨리 날 봐. 날 보라고.
싫어.
예쁘지?
<gasps> 잠깐만.
하시고 만약에 드실 거면은 가서 드시고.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추천.
그래, 너무 좋다. 네. <laughs> 너랑 나랑 아빠가 거의 100만 원 쓰고 온 거임. <laughs> 미쳤다, 미쳤어.
이런 걸 찍고 장난 아니다. 야, 100만 원어치. 야, 저거 뭐야? 이게 200이야, 거의.
와, 어떡해.
아니, 우리 지금 차 안에 둘이 합치면 거의 200 되지 않나?
돼지 지금. 미친 것 같아. 근데 그냥 여기다가 세워놓고 들어갔다 와야 돼.
오케이. 오늘의 마지막 빈샵입니다. 차를 대충 세워놓고 뛰어갔다 옵시다.
이렇게 여기다가.
빈티지 재밌지?
즐거운 빈집털이가 오늘도 갑니다.
야, 여기도 지려. 여기 봐봐. 여기 너무 너무 멋있는 공간이야.
어떡해? 느낌이 사갔어 지금.
큰일 났다. 우리에게 커피를 주셨어요. 감동.
감동의 커피. 짠.
감동의 커피.
근데 너 컵받침을 떼고 먹어야 돼.
응?
헉?
뭐지?
뭐지? 사장님 이거 커피 뭐예요?
스타벅스 제품인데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향이 엄청 독특하죠.
네.
네.
요번에 바꾼 거예요.
너무 맛있다.
그니까.
<laughs> 카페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그러시면 안 돼요.
그니까.
카페 하시는 분들이 저희가 커피 주니까 안 좋아해요.
<laughs>
상태도 미쳤다.
너무 귀엽다. 이 헬로키티 보냉백. 너무 귀엽다.
이렇게 하는 옷이 아니에요.
너무 예쁘다.
DJ 시계도 좀 귀하죠.
제주도 여름.
여기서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골라요.
Oh my god! 기절이야.
가격 상관없이 여기서
기절.
사장님.
하나씩.
Oh my god.
이 곰돌이도 귀엽다.
5분 안에.
5분 안에!
5분 안에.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이거.
어머, 귀엽잖아.
조개소년과 진주맨. 아, 뭐더라?
진주맨 아니야?
아, 까먹었어. 조개소년까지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골랐어요?
네! 조개소년과 뭐더라? 인어맨!
진짜 웃겨.
아, 이거 춤이라도 춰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자, 어서 쳐.
아, 춤 춰드릴까요?
아니.
원하시는 것 같은데.
어서 쳐.
춰드릴까요?
영상 찍어도 돼요?
우리 선물을 너무 많이 받았어.
아, 네네네. 제가 춰드릴게요.
릴스 올려도 돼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아, 네네. 잠깐만, 그러면 빼야 돼.
무슨 춤이지 설마?
발레도 출 수 있고요. 그, 있잖아요.
여기 음악이 딱 나오네, 음악이.
스트릿 파이터에 그거 있잖아.
스파.
나오잖아요. 그 스우파에서 댄스 배틀 하는 것처럼.
진짜 웃겨.
해볼게요. 이 노래 맞춰서.
와.
아, <laughs> 진짜 웃겨.
이야. 아, 나도 이제 와. 인스타 아이디 뭐예요?
저도 예술하는 사람이거든요.
아,
무슨 예술 할 것 같으세요? 맞춰보세요.
일단 춤은 빠지겠다.
그러게. <laughs> 아이돌은 아니에요.
<laughs>
아이돌 하려고 그랬는데. 방송 뭐 그 춤 하는 거 뭐라지?
방송 댄스 같아요? 저 방금 춤이?
방송 댄스. 아니에요?
오.
방송 댄스라는.
예.
저 국악이요.
국악이에요.
에?
국악이에요. 은비야, 비가 와. 왜 이렇게 신났어? 왜 이렇게 신났어?
잠깐만. 나 너무 신나.
야, 근데 은비 뭐 하는 짓이야? 뭐 하는 짓이야?
신나!
빨리 비 온단 말이야. 진짜 레전드.
아니, 근데 빈티지샵 6시까지 하시는 건데, 지금.
50분 동안 놀았어. 50분 동안. 진짜 레전드.
아, 너무 정신없어.
맛있겠다. 은비야, 널 쳐다보고 나가고 싶어서. 어떡해, 귀여워. 근데 땡기면 100% 나갈 것 같은데?
야! 이렇게 해야지. 아, 이거구나. 또 꼬질꼬질해졌다.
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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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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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장
오늘 저희가 빈티지샵에서 일단 선물로 받은 팔찌, 그리고
반지는 제 겁니다.
선물로 받은 선글라스.
나도 이 선글라스 받았는데?
선물로 받은 선글라스를 끼고 자랑을 해보도록 하죠.
근데 이 선글라스 너랑 나랑 커플이야.
그니까 저희 똑같은 선글라스를 주셔가지고.
이건 이제 제 겁니다. 제가 사용하는 겁니다. 저희 커플로 산 바람막이거든요. 근데 제 거 캐리어에 넣어버려가지고 유다한 걸 뺏었어요.
라면.
싫어요.
비가 온다고 이렇게 가겠다고 한다. 은비야, 은비야. 비 온다고 저러고 오는 사람이 어딨냐고. 우산이 여기 있는데. 열어, 열어. 이제 이걸 떼도 되지 않을까? 머리를?
아, 진짜 싫다. 짜자자잔 짠. 지금 어딜 갔냐면요. 바로 현규 혜은의 데이트 장소 남산리 식당입니다.
잘 먹을게, 은비야.
맛있겠어. 내가 좋아하는 파나코타. 소똥 냄새 나지?
응. 은비 똥 쌌어.
저희 아침 미소 목장 왔어요.
똥 쌌어, 임은비.
오. 와, 시원한 우유야. 시원해.
그러게. 이거 봐.
헐.
봤어?
몰라. 못 봤어.
아니, 개빡쳤어.
짜잔, 카이마.
이마, 이마, 가이마. 은비야, 소 좀 절로 보내봐. 여기 한 마리도 없잖아. 우리 저기 사진 찍어야 되는데.
저는 좀 이렇게 이게 흥미로운 걸 보면 호기심이 많아서 따라온대.
흥미를 좀 자극해봐. 아무 소도 너를 안 봐. 어머, 좀 움직인다.
저희가 소랑 사진을 찍었는데 생각보다 예쁘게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지금 방금 생각해봤는데 그 이유가 말이랑 찍으면 되게 잘 나오거든요.
그리고 소는 하얘.
소가, 아니 우리가 하얘야 되는데 소가 일단 하얗고, 그리고 소가 눈도 크고 말똥말똥 좀 예쁘게 생겼는데 말은 좀 말상이잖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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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중안부가 길어가지고 우리가 더 예쁘게 나와.
그래서 중안부가 좀 기니까 그 덕분에 우리가 좀 중안부가 짧아 보이게 나오지 않나. 그래서 저희가 좀 말이랑 사진을 찍을 때 잘 나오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저희 여기 말로를 왔는데 예상치 못하게 갑자기 입장권을 샀더니 요걸 주셔서 <laughs> 갑자기 빠른 동물 체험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당, 근당.
사진만 찍으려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체험하고 놀게 됐어. 오리도 주는 건가? 오리야, 이거 먹고 싶으면 와. 이리 와. 먹어.
어머, 어머!
아, 무서워 근데. 어머머, 저렇게 먹는 거 좀 진짜 이상하게 먹네.
진짜 웃기게 먹어.
개무서워. 말 진짜 개 큰 동물 있어.
저거 말이야?
야, 개 커.
야, 저거 정상이야.
말이야.
진짜 말이야.
진짜야.
근데 순해.
귀엽네.
가까이서 줘야 돼. 불편해.
꺾임이 느껴지는데?
괜찮지?
헉, 저기 귀여운 거 있어. 동키 동키 저기 가야겠다. 안 되겠다. 염소랑 진짜 포니야 포니. 말. 말, 말. 말. 귀여워. 카야, 당근이다. 야, 풀 말고.
당근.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Good job. 너무 귀여운데?
예쁘게 생겼다.
아! 미친, 내 당근 다 뺏어갔어. 귀여운 소리 나. 애기 기니피그.
기니피그 막 너무 애기야.
자, 간식 먹자. 아이고, 잘했다.
어우 귀여워.
만져도 돼요.
진짜요?
진짜야?
물어, 물어.
아. <laughs> 야, 푸대푸대.
푸대푸대잖아. 쟤 쉬싸.
쉬! 자만추.
자만추.
키티 자만추. 짜잔. 공항에 이렇게 뭔가 귀여워. 해야지. 딸내미.
무거운 그녀. 야, 그래도 10초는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In-flight violations such as using electronic devices, sexual harassment, and smoking of any kind, including electronic cigarettes, are strictly prohibited.
주고 왔어야 되는데 못 줬어요.